저 앞쪽이 본류고 이곳 같은 경우는 보에서 안쪽으로 만들어진 조그마한 홈통입니다. 오치, 뭐냐? 무마. 참붕어만 채집해서 참붕어 미끼로만 씨알 상관없이 멋진 찌올림.
월동 준비를 하기 위해 먹이 사냥에 적극적으로 나설 붕어들. 오직 참붕어 미끼로 해물 공략에 나서보는데
참붕어도 한 마리 나오네.
환상적인 찌올림과 묵직한 손맛. 과연 그 끝에 어떤 녀석이 나와줄까?
몸통까지 올림. 으짜, 또 나오네. 이야, 이거 찌는 아주 끄트리까지 올리네, 끄트리까지.
늦가을의 화려한 조황, 붕어들의 축제가 시작됩니다.
현재 참붕어가 채집되는 게 너무 씨알이 자라서 장걸 끼다 보니까 어떤 붕어 자체가 너무 작은 게 올라와서 어쩔 수 없이 참붕어 크지 않기 때문에 두 마리 끼웠습니다. 씨알 선별을 위해서 우리는 옥수수 낚시 가면 뭐 세 알, 네 알 끼듯이 참붕어도 두 마리 끼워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물붕어를 공략하기 위한 회심의 미끼를 준비한 얼레꾼. 채비는 어떻게 했을까요? 흰돌에 달고 원줄 2호와 목줄 1.5호, 그리고 붕어바늘 7호에 2g짜리 찌를 달아서 마무리했습니다.
올려라 더. 또 힘 좀 쓸라가네. 그나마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오늘 나온 것 중에서 제일 낫네, 씨알이. 으짜. 오늘 나온 것 중에서 가장 씨알 좋은 것이 나왔습니다. 제가 봤을 때, 월척은 안 되고, 한 20, 한 9 정도? 참붕어를 그나마 약간 큰 놈 끼워놨는데 쭉 올리다가 옆으로 싹 끌고 가는 입질. 챔질했는데, 29 정도 되는 붕어, 깨끗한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조금 더 열심히 하면 월척 나오지 않을까요?
참붕어 미끼 두 마리에 나온 것 치고는 아쉬운 씨알인데요. 아직 실망하기엔 이릅니다.
채집망에 들어온 것 중에서 그나마 큰 참붕어 다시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덩치가 큰 참붕어 두 마리를 골라서 미끼로 던져보는 얼레꾼. 월척을 만나는 건 시간 문제겠죠.
힘 좀 쓰네. 이야, <laughs> 힘 쓰는 거 보소. 오, 씨알들이 점점 좋아져요.
매서운 손맛을 안겨준 녀석, 씨알도 월척급입니다.
오늘 두 번째로 괜찮은 붕어 나왔습니다. 한 20, 한 8 정도 될 것 같은데, 참붕어 방금 바로 깨어났습니다. 방금 깨어났는데, 2, 3분? 3, 4분? 3, 4분 만에 나와준 준척붕어입니다. 약간 시간이 지나니 굵어진 것 같으니까 빨리 미끼 한번 더 달아서 올척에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난낚시, 아이고, 아이고야, 으쌰! 사팔 때 참붕어 두 마리 끼워놓은 겁니다. 이것은. 이야, 잠깐만 내려 앉아 있으시게. 아이고, 아이고. 정말 <laughs> 이거 처음 해본 곳인데 대단한 곳이네요. 난낚시 참붕어에 이렇게 쌍권총을 몇 번을 쏠 수 있다는 거. 아이고, 잘하면 쓰리권총 쏘게 생겼습니다. <laughs> 내디 피면서 지금 세대가 입질하는데, 야, 인방, 이것도 크진 않지만 완전 몸통을 찍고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다시 한번 쌍권총입니다.
월척 붕어였으면 연타석 홈런이었을 텐데 살짝 아쉬운 마음이 드네요. 어느덧 낚시를 끝내야 할 시간입니다.
짧은 시간에 충분한 손맛을 보았습니다. 저 낚시 1년이면 300일 이상을 하는 낚시지만 참붕어는 1년에 한두 번 쓸까 말까 하는 경우인데, 정말 오랜만에 참붕어 미끼로 해서 몸통까지 찍어지는 입질과 충분한 마리수, 그것도 한낮에 깨끗한 붕어들 정말 손맛지만 많이 보고 철수하겠습니다. 자, 고마워이. <laughs> 어이구, 짧은 시간에 의외로 많이 잡았네. 가시게들.
다음 날, 오늘도 낚시에 푹 빠진 강호얼레꾼.
붕어들이 이렇게 약하게 했네.
전남 나주의 한둠벙, 붕어 활성도가 제법 좋아 보입니다.
첫 수가 나왔습니다. 귀요미 붕어인데, 아, 정말 깨끗하네요. 깨끗한 어떤 둠벙, 산 밑에 있는 둠벙이라 그런지 몰라도 정말 깨끗합니다.
이곳은 나주에 있는 지석천 옆에 바로 붙어 있는 둠벙입니다. 일자형 둠벙인데 아주 낚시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오메, 으쩌, 와, 뭐냐? 우메, 우메, 터지겠다. 잉어 같은데? 잉어예요, 잉어. 빼기가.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와, 미끄러워서.
온몸에 진이 쭉 빠질 정도로 엄청난 힘을 쓰게 만든 녀석. 무려 4자급 씨알의 잉어인데요. 묵직한 손맛을 본 만큼 아쉬움도 큽니다.
붕어였으면 사자인데 잉어가 나와줬네요. 아이고, 수초에, 저 먼 거리 수초에 앞에 부들 쓰러진 거에 뺑이라고 <laughs> 혼났습니다. 혼나. 그래도 요즘 그 못 본 큰 월척 손맛, 사자급 손맛은 잉어가 보여줬습니다.
모처럼 심장 쫄깃해지도록 매운 손맛을 안겨준 잉어. 월척붕어였으면 얼마나 더 짜릿했을까. 꾼의 기대감도 높아져만 갑니다.
자, 가시게 포인트 설명하다가 잉어가 나와가지고 지금 막 정신이 없습니다. 이곳은 어디냐면 나주 지석천 옆에 있는 둠벙입니다. 아주 풍광이 좋은 둠벙인데 지금 여기 애로정이 있는지 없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일단은 금방 잉어 손맛도 받고 빨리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산강의 제일지류인 지석천. 바로 그 옆에 네모 반듯하게 자리하고 있는 둠벙이 오늘의 포인트. 연안 쪽으로 각종 수초들이 무성하게 자리한 데다 포인트 앞쪽으로 마름과 떼짱들이 사가내리고 있어 붕어 낚시의 안성맞춤인 포인트입니다. 찌를 세워두자마자 입질이 쏟아질 것 같은 풍경. 역시나 금방 신호가 찾아왔는데요. 제대로 걸었다 싶은 순간 바로 희비가 교차합니다.
뭐야 이게. 아, 금방 채비 풀고 다시 투척해놨는데 57대에서 또 <laughs> 잉어가 나왔습니다. 붕어가 나오면 좀 두 마리 다 사자인데 아무튼 잉어가 나와줘서 또 짜릿한 손맛 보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사자급 잉어지만 사자급 손맛 보고 있습니다. 빨리 방송해주고 채비 풀고 다시 한번 투척해 보겠습니다. 가시게. 우측 쪽으로는 떼짱, 가운데는 마름, 좌측으로는 줄풀, 이쪽 앞에는 부들. 낚시꾼들이 가장 좋아하는 수초가 네 가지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낚시를 하다 보니까 오늘 지금 입질을 받는 빈도수가 시간은 얼마 안 했지만 우측 떼짱 부근에서 입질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지금 잉어 두 마리 잡고 두 가지 44대하고 57대가 채비가 아웃돼 가지고 현재는 떼짱하고 마름 사이 40, 36 두 대만 가지고 잠깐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 두 대로만 승부를 봐야 하는 상황. 떼짱과 마름 수초 사이에서 씨알 굵은 붕어 한 마리가 나와주길 기대해보는데요. 이번엔 확실히 잉어는 아닌 듯한데 뭔가 미심쩍습니다.
야, 이거 뭐 떡붕어 같다. <laughs> 떡붕어가 나왔어. 오늘 다양한 손맛을 보고 있습니다. 잉어부터 시작해서 붕어와 지금은 떡붕어. 어쩐지 입질이 좀 약하다 해서 약간 띄웠는데 자체가 떡붕어가 윗바늘 맞네. 윗바늘을 좀 띄웠는데 거기에서 떡붕어가 나와졌습니다. 이 떡붕어 때문에 입질이 분명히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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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는데 이 범인이 떡붕어였습니다. 네가 범인이었구나. 잘 가시게. 지금 상태가 바닥 상태가 아주 지저분한 편입니다. 이렇게 지저분할 때는 저 같은 경우는 미끼가 침몰이 되기 때문에 지금 여가 총수심이었는데 이만큼을 내려서 윗바늘을 띄워서 깔끔한 입질 보기 위해서 낚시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평상시보다 훨씬 밥이 작을 겁니다. 제가 보통 밥을 약간 크게 쓴 편인데 지금 아랫바늘도 무게를 안 주기 위해서 묻히지 말라고 작게 달았고, 윗바늘도 평상시보다는 반밖에 안 되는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해야지만 띄우기도 쉽고 바닥에 묻히지도 않고, 바닥이 지저분할 때는 이렇게 하는 것도 한편의 어떻게 보면 방법이라 볼 수 있습니다.
현장 바닥 상황을 감안해서 작은 바늘을 사용해 낚시를 이어가는 얼레꾼. 군에 띄운 채비 전략이 주요했던 걸까요? 바로 입질입니다. 반가운 토종 붕어, 씨알은 아담하네요.
띄운 채비에 붕어 나와줬습니다. 이건 토종붕어인데 지금은 아랫바늘에 나왔는데 아마 아랫바늘 자체는 미끼가 함몰되지 않았을 겁니다. 살짝 바닥에 걸쳐서 그렇게 있는 상태인데 좀 전에 떡붕어는 윗바늘에 나왔고 이건 아랫바늘에, 토종붕어이기 때문에 아랫바늘에 나왔습니다. 떡밥 자체가 지금 발하고 정확하게 나왔는데 전혀 어떤 미끼가 안 묻혀 있어 깨끗합니다. 이게 지금 증명을 해준 것 같습니다. 바닥이 깨끗하니 약간 걸쳐 있었다는 식일까? 이쁜 붕어가, 깨끗한 이쁜 붕어가, 아, 이것도 다 먹고 나오지. <laughs> 다 먹도 못하고 나왔습니다. 거시기에.
강과 호수를 누리며 하루 단 3시간의 낚시를 즐기는 강호얼레꾼. 이번 출조지는 어딜까요?
이곳은 광주 광역시에 있는 아주 아담한 소류지입니다. 토종토이고, 이 가을에 마름이 삭을 때만 와서 한번 대물을 노리는 광산구에 있는 소류지입니다. 현재 지금 마름이 적당히 삭아서 물색도 뭐 아주 좋은 건 아니지만 적당한 것 같고, 아침 시간대 피크 시간이니까 빨리 데피고 도전해 보겠습니다.
낚시인들 사이에서는 대물터로 소문이 자자한 광주의 소류지. 연안가를 둘러싼 마름과 떼짱 수첩, 그리고 적당히 찌든 물색만 봐도 붕어의 향기가 느껴지는 듯한데요.
와, 차!
이미 많은 꾼들이 마리수 월척의 재미를 톡톡히 보고 갔다고 하네요.
크기를 가름할 수가 없어요. 우와! 야, 크기는 33이 조금 안 됩니다. 그런데 등치도 괜찮고요. 때깔 보시다시피 황금색에 띄고 <laughs> 좋습니다. 좋아.
요 며칠 월척 붕어에 목마른 얼레꾼. 이곳 소류지에서는 4자급 이상의 월척 붕어를 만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오늘 대편성은 38부터 길게는 57대까지 4대 다 마쳤습니다. 현재 수심은 전체적으로 보면 한 2m, 2m에서 2m 한 2, 30 정도 나오는 것 같고, 지금 마름이 많이 사가 내렸는데도 밑에 찌꺼기가 많이 있어서 약간씩 걸쳐 나오는 상황입니다. 깨끗한 곳을 찾아서 미끼를 넣어주는 게 오늘 어떤 조과의 관건일 것 같습니다.
미끼 손실 없이 붕어를 낚아내기 위해 바닥이 깨끗한 곳을 찾아 찌를 세웠는데요. 때마침 찾아온 입질. 시원한 찌올림 끝에 찾아온 붕어. 오늘의 첫수입니다.
첫 수가 생각보다 빨리 나왔습니다. 대평선 4대 다 마쳤는데 제일 좌측 마름이 가장 좀 많이 남아있는 곳 40대에서 오늘은 미끼는 다른 거 전혀 안 쓰고 옥수수 미끼로만, 얘가 토종터기 때문에 떡밥이나 지렁이 썼을 때는 굉장히 작은 씨알들이 많이 나옵니다. 옥수수로 해가지고 토종터지만 운 좋으면 뭐 4자까지도 넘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한번 옥수수로 한번 해볼 거고, 그래도 길이가 한 24, 5 정도 되는 첫 고기 나와줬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토종터지만 그리 많은 마리수가 나오는 곳은 아닙니다. 바로바로 잡은 대로 고향 앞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게. 오, 잘 가네. <laughs> 오늘은 옥수수. 옥수수에도 장고기 상황이 심하다 싶으면 두 알로 해가지고 두 알, 세 알 정도 넣어서 큰 고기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첫수 잡고 나서 투척 하려고 하는데 옆에 38대가 지가 쭉쭉쭉 깔고 들어가는 거 챔질했더니 한 22, 3 정도? 아니, 한 20 정도 되는 붕어 한 마리 더 나와줬습니다. 얼른 방생하고 다시 빨리 추적해 보겠습니다. 가시게.
옥수수 미끼를 꿰어 다시 한번 월척의 기회를 엿보는데요. 찌를 던지자마자 나와준 녀석. 이번에도 준척급입니다.
20, 한 7, 8 정도 될 것 같은데, 역시 토종토 겨울철에 빵빵하니 살 올라가는 27, 8 되는 붕어 나왔습니다. 가시게.
현재 4대 중에 이 가장 긴데 5, 7대는 바늘레입니다. 원래 핀들이 안에 채워서 바닥 버전으로 해가지고 바늘로 되어 있고, 나머지 3대는 얼레로 되어 있습니다. 원줄은 2호, 목줄도 2호, 바늘은 이듬해지나 9호 바늘입니다.
옥수수 미끼에 얼레 채비 위주로 낚시를 이어가볼 참인데요.
자, 이것도 안 크다, 안 커. 으이씨, 뭐야. 무엇이 막 앞으로 엄청나게 차고 들어가냐. 아이고, 오늘도 마리스에, 오, 이것도 괜찮아네. 오늘도 바쁘게 생겼습니다. 금방 5, 7대에 27, 8 정도 되는 거 한 마리 잡고, 멘트 한번 하려고 했는데, 채비 설명 한번 하려고 했는데, 이것도 제 섭뱀이 23이니까 한 20, 한 6, 7 정도 되는 붕어. 이건 겨울철이기 때문에 목줄을 1.55 썼는데 한 치수 낮췄습니다. 1.25로. 바늘은 붕어 바늘 6호. 거기에 낮춘 채비에 보니까 지금 햇빛이 정면이라 잘 안 보이는데 지가 몸통까지 올려서 동동동 거리는 챔질에 했더니 정확하니 12시 방향이 후킹돼서 나왔습니다. 가시기에 붕어가 활성도가 좋을 때는 옥수수를 이렇게 많이 끼우지만 워낙 활성도가 좋기 때문에 뭐 준척 붕어만 돼도 뭐 옥수수 수알, 세 알, 뭐 네 알까지도 마음대로 먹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어떤 저에게 어복이 있다면 올척이 올 것이고, 별로 어복이 없다고 하면 준척 마리수에서 손맛 보는 걸로, 아무튼 옥수수 두 알로 해가지고 큰 고기 한번 다시 노려보겠습니다. 오늘 뭐 다른 방법 없습니다. 옥수수 많이 끼워서 큰 월척 붕어가 저에게 오기를 바라면서 열심히 하는 방법밖에 없다 보고, 옥수수 실한 놈 여러 개 끼워서 계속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뭐 잡다 보면 월척 나오겠죠. 담양에서도 50수 잡으니까 월척 한 마리 나왔는데 오늘은 뭐 그 정도까지 안 가더라도 한 마리 나와주면 저한테 어복이 있다 보고 아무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노력 끝에 낙이 온다고 하죠. 월척을 만나기 위해선 수십 수백 번의 캐스팅만이 정답. 어복이 찾아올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만들어가야 합니다.
행복한 결실은 노력한 자에게만 찾아오는 법. 드디어 그 꿈의 순간을 맞이한 걸까요?
야, 저 힘 좀 쓴다. 뭐냐? 오? <laughs> 양쪽으로 걸려서 나오니까 굉장히 크게 느껴졌네. 그나마 그래도, 잠깐만. 깜짝 놀랐네. 야, 바늘을 두 개를 다 먹었구나. 오늘 나온 것 중에서 가장 큰 것 같습니다. 턱걸이급 정도 되는 멋진 붕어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이 힘쓰는 것이 그냥 먹성이 얼마나 좋은가. 바늘을 두 개를 다 먹었습니다. 다 먹어. 지금 올척은 안 되고 보니까 한 29? 살짝 올척에 부족한 사이즈 한 마리 나와졌는데, 이걸 마지막으로 하고 본업에 또 충실해야 되니까 오늘 충분히 마리수 손맛, 전척 손맛 많이 본 것 같아서 아쉽지만 또 내일이란 좋은 단어가 있기 때문에 방생하고 철수 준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고맙네. 가시게. 야, 가. 쓰레기가 너무 많아서 같이 온 타짜 혹부리님과 같이 쓰레기 치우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치워야 될 쓰레기 저희들이 다 담아 가지고 가서 저희 가게 앞에서 깨끗이 처리하겠습니다.
쓰레기가 너무 많아도 너무 많은데요. 아, 이제 다 치워갔으니까 다음에는 좀 다음에 왔을 때는 쓰레기가 없었으면 좀 좋겠습니다.